자, 도화엔지니어링도 한번 해보실 분들 보십시오. 어차피 이건 계속 지금 스윙 자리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자, 여기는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그 샤페론하고 비교해 가지고서도 자, 분봉상에서도 골을 파고 올라왔기 때문에 자, 분봉상에서도 일 번, 이 번 박스권에서 골 파고 올라왔기 때문에 세게 갈 수 있다라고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일단은 이 추세를 보셔야 돼요. 이, 이 추세, 이렇게 이 추세와 지금 이 약간 세운 이 두 가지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보시면 되고, 자, 모아데이터는 손절 여기 잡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 원만 이탈 안 하시면, 이탈 안 하면 돼요. 대모는, 대모는 이거 살짝 이렇게 눌려주면 이거는 매수입니다. 매수. 만약에 여기까지 한번 한 만 사천삼백 원 밑으로 한번 딱 눌러준다. 이건 매수야. 한번 마지막 탑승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대모는. 마찬가지입니다. 자, 역사적 신고가를 세웠어요. 앞전에 물려있는 이 개미들 본전을 다 준 겁니다. 그죠? 상장가가 여기였고 물려있던 고가가 여기입니다. 자, 힘을 써서 얘네들 물량을 다 본전을 줬는데 요거, 요거 지금 한 뭐 몇십 프로 요거 먹고 끝낸다고? 아니지. 뭐 미래나노텍, 뭐 한미글로벌, 뭐 이전에 말씀드린 신고가 애들처럼 이렇게 한번 눌려주면 마지막 진짜 탑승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고, 안 끝났어요. 자, 제이엔케이히터가 내려오면은 자, 요, 여기는 다시, 다시 매수가 가능한 자리예요. 어. 자, 제이엔케이히터가 오늘 갭 띄우고서 꼬리 달고 살짝 밑으로 지금 빠지는 모습인데, 여기 이거 다시 매집봉, 요 앞전에 지금 매집봉 만들고 빠지는 모습이거든요. 자, N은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또 매수 영역입니다. 음. 한 육천오백 원 정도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밑에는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다. 사사팔까지 보셔도 되고, 사사팔 손절 잡고 내려오면은 또 매수가 가능한 자리입니다. 데이타 솔루션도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던 추세가 있었는데 이 추세를 여기서 이제 바꿨단 말입니다. 바꾸고서 원래 이제 박스권인데 여기가 깨졌어. 깨지고 나서 이제 한번 골파고 다시 이제 올라오는데, 여기서 이제 한번 힘을 썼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제 이런 밥그릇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죠? 일 번, 이 번 매집봉 만들고 이렇게 이제 밥그릇이 나올 거란 말이야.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이고, 왜? 여기서 한번 힘을 썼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나중에, 자, 요 추세 돌아갔고, 이제 큰 추세는 요거죠. 어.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 안착하고 나서 이렇게 뚫으면은 여기 이제 앞전 전고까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한 사천팔백삼십 원만 이탈 안 하면 되겠네요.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도 그동안 이렇게 쭉 내려오던 추세가 바뀌었단 말입니다. 바뀌고 나서 여기 한번 고를 팠어요. 파고서 지금 다시 올라오는 모습인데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힘을 한번 썼어요. 최대 거래량 터치 힘을 한번 쓴 모습이고, 자, 힘을 썼다가 빠진 애는 밖으로 나올 수 있다 라고 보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온다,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요즘 최근에 다시 흐름을 보면은 여기서 이제 공구리 강한 강한 지지라인 공구리를 만들어 줬고요. 강한 쌍바닥 이렇게 공구리 만들어 줬고, 지금 보면은 영이 나오고서 옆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이 나오면은 절반값으로 영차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영차가 옆으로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힘이 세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어, 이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만 이탈을 안 하고 지지를 해주면은 대칭이론으로 이렇게 요만큼의 파동이 하나 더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어디까지? 약 사천백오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손절을 짧게 잡으실 분들은 삼천이백사십 원 잡으시면 되고, 조금 여유있게 보실 분들은 백십일 선까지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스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가던 추세가 바뀌었단 말이에요. 매집봉 있고, 자, 올릭스는 이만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이만 원만 이탈 안 하면 되고 스윙이 가능한 자리. 자, 올라가면 이 평 때리기 가능하죠. 일 차적으로 이백이십사 일선 어, 뚫고 안착하면은 사사팔까지도 볼 수 있는 건데, 일단 일 차적으로는 이만 오천 원 부분까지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노메트리도 추세 바꿨네요. 음, 공구리 강하게 쳐놨고 지지라인이 강하게, 자, 만 이천 원만 이탈하면 되네요. 어, 자, 이제 영이 들어오니까 뭐 지금 잡기보다는 지금 앞전 여기 거래 터진 종가 지금 저항대거든요. 뭐 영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차가 나올지 한 번 더 세게 올라갔다가 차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자, 차가 나오는 자리 또는 영이 더 세게 나오고 다음 차가 나오는 이 두 군데를 이 두 군데를 다시 한번 공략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나무기술이 오늘 추세를 이렇게 이제 좀 뚫고 나오는데, 공구치고 나오는데요. 자, 나무기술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이렇게 내려오면서 하방 매집을 했습니다. 하방 매집을. 자, 거래 터지죠. 앞전에 본전 물량 주고 또 뺐다가 거래 터지면서 여기에 있는 앞전 개미들 본전 물량 주고 또 뺐다가 다시 거래 터지면서 여기 물려있는 개미들 본전 주고 또 거래 없이 쭉 빠지다가 한번 거래 터지면서 여기 또 개미들 물량 본전 주고 하방 매집을 한 거거든요. 하방 매집하고 지금 추세를 바꿨어요. 자, 하방 매집을 한 애들은 어, 이 번이 짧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밥그릇 패턴에서 이 번 자리, 즉 이 이 번 자리는 일 번의 길이보다 같거나 길어야 된다. 길면 길수록 좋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이렇게 하방 매집을 한 애들은 이 번 자리가 이렇게 좀 짧게 나오고 반등이 바로 세게 나올 수가 있는 어, 그런 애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추세 어, 다시 바꿔주고 있는데, 나무기술은 앞으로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는 여기 천칠백이십 원이 되겠고요. 어, 스윙 해볼만 합니다. 자, 소마젠 이렇게 내려가던 추세가 여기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바뀌었어요. 그죠? 여기서 거래가 터지면서 바뀌면서 지금 고점 높아지고 저점도 높아지고 있는 이런 흐름입니다. 고점 높아지고 저점 높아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영, 차, 영, 차, 이제 영 나오겠지. 자, 이 추세만 안 깨진다라 그러면, 여기만 안 깨진다라 그러면 올라가는 거예요. 자, 육천구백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육천구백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소마젠. 그러면 어디까지? 사사팔까지. 고점이 높아졌으니까 조금 더 고점 더 높아진다 라고 보면은 이 앞전 여기 저항대인 구천팔백 원 정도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어요. 손절 짧고 올라가면은 수익 크고 가성비가 좋은 자리죠. 티에스아이는 팔천사백오십 원만 이탈 안 한대요. 이게 이제 뭐 내일 이렇게 뭐 눌렸다가 갈지 아니면 내일 뭐 다시 이렇게 이제 뭐 바로 갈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팔천사백오십 원만 이탈 안 하면 되고요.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 그러면, 자, 이평 때리기. 다시 한번 오늘 이 꼬리 달았던 이 매집봉의 이 고점 부분까지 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요 밑바닥에서 여기서 어쨌거나 들어온 물량이 확인이 됐어. 끄집어 올리고 나서 자, 거래량 없이 쭉 내려가던 종목이 다시 거래가 터지면서 자, 박스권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스권인데 자, 보시면은 고점이 높아졌어. 약간 이런 완만한 우상향의 이 흐름, 이것만 안 깨지면 되고, 지금 박스권 매매 가능하죠? 어, 박스권에 약간은 좀 떠있지만 하단부로 보여지고요. 음, 공구리도 쳐져 있습니다. 음, 천구백오십 원, 천구백오십 원만 이탈 안 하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은 한번 깨지면 고를 한번 팔 수가 있긴 있지만, 자, 지금 자리는 이사 손절 딱 잡고 손절 짧게 잡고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음. 손절 짧게 잡고 해볼 수 있는 자리고, 아마 이제 그 지금 네옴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테마들이 돌아가고는 있지만, 아마 나중에 그 지금 말씀하셨던 그 에어쿨러 관련해 가지고서 얘네들도 이슈를 받을 수가 있다. 어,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부산산업 요거 이제 내일, 내일 보면 되고, 아직 좀 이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이거는 오늘 일 차 들어가기 좀 그렇고, 자, 일진 디스플 마찬가지 내일 보면 되겠고, 자, 와이오엠은 오늘 일 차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어, 오늘, 오늘 이렇게 이제 한번 해볼 수 있는 자리고, 자, 와이오엠은 손절이 여기입니다. 여기. 음. 천이백칠십오 원. 어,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되는 거고, 음. 해볼 수 있는 자리 영 차 자리. 자, 현대리바트 해볼 수 있는 자리. 손절은 팔천팔백팔십 원. 자, 마이크로 컨택솔은 내일 봐야겠죠. 내일 좀 이격이 아직 벌어져 있으니까. 자, 앱코. 아, 앱코는 좀 손절이 길어. 어, 육천육백칠십 원만 이탈 안 하면 되는데, 앱코도 여기 지금 오늘 일 차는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앱코. 자, 케일럼은 내일 보면 되겠네요. 케일럼은 영 차 자리 내일 보면 되겠다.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